구스마일 구독 이벤트, 구독, 알람 설정을 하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. 추첨을 통하여 구글 기프티콘 만 오천 원권을 보내드립니다. Hi 구, 반갑습니다. 구스마일입니다. 아, 즐거운 시간 야식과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제가 오늘은 조금 다르게 피자를 지금 두 판을 사가지고 왔습니다. 최근에 매운 걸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긋지긋해. 야, 매운 게 지긋지긋해 진짜. 매운 거 좋아해요. 네, 잘 먹고 매운 걸 좋아하니까 또 할 텐데 오늘은 좀 부드럽게, 아, 치즈가 이렇게 느끼하게 쭉쭉 늘어나는 걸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리고 오늘 데일리 판타지에서는 자, 또 다른 미래라고 해서 미래에서 온 우리 비비안, 그레이민, 써니 얘들 뽑을 수 있잖아요. 지금 이제 다른 애들은 뽑아놨고요. 오늘 에스피 써니 뽑을 차례입니다. 이 뽑기까지 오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야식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죠. 이게 피자가 어, 자, 이 두 판을 시켰는데 지금 이제 밖에서 애들이 야식에 굶주린 눈빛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한 판 갖다 주고 올게요. 대식가 먹, 먹방 튜브는 아니니까 많이 못 먹어. 와, 씨. 야, 고문 좀 당하자. 아, 자, 뽑기 하는 동안 냄새 맡으면서 고문 좀 당하면서 뽑기를 할게요. 아야, 이 피자의 기운을 담아서 어, 정말 좋은 기운입니다. 바로 이것으로 오늘 에스피 써니를 두 번만에 뽑아버리는 그런 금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피자보다 써니를 더 갖고 싶어. 그 유혹을 떨칠 수가 없다고요. 한 번 더 갑니다. 아, 엘리. 야, 에스피 잘라. 그냥 에스피로 에스피로 주세요. 자, 잠깐만. 이제 한, 한 조각 할게요. 맨날 매운 거 먹다가 또 이런 것도 한 번씩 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줄줄 늘어나는 거, 이런 거. 이런 거. 내가 요즘 야식 먹을 때마다 이 브금을 들, 들었더니 대판만 하면 배고프다. <laughs> 이 브금만 들으면 갑자기 배가 고파요. 아, 맛있다. 음, 맛있다. 피자 좋아하십니까? 호불호 쪽에서 불호가 거의 없는 음식 아닙니까, 피자가? 아, 목이 막힌다. 야, 목이 막힌다. 아니, 음료수를 안 사왔네. 잠깐만. 아이, 기본 센스를 진짜. 자, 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잠깐만. 아, 아무도 없는데 왜, 왜 인사를 하래? 뭐 이런 느낌인가? 아, 사실은 진짜 이렇게 맥주랑, 아, 음, 맥주랑 한번 쫙 먹어야 되는 건데, 내가 참, 그, 그럴 수 없는 게 내가 진짜 한이다, 내가 진짜. 예? 이게, 코, 어, 콜라도 괜찮지만, 맥주야, 원래 피자는. 음. 자, 이제 슬슬 써니, 너를 가져볼까? 두 번만 더 뽑으면 삼성 일단 확정이거든요. 거기서 나올 것 같고요. 어, 좋구려. 이게 서양 빈대떡이라지요, 아마. 아, 술 아닙니다, 술 아닙니다. 상황극 한 거예요, 상황극. 네, 물도 구스마일 음주 방송 논란. 뭘, 뭐야, 뭐야. 나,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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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죠, 또 물, 물. 내가 설마 이 대접에 소주를 따라 마시겠어? 내가? <laughs> 우리 편집자님 또 이거 악마 편집하면 안 돼?
어제 저녁 여덟 시쯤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항에서 일흔 살 김모 씨가 바다에 빠져.
자, 계속 갑니다. 융.
자, 써니 조각 나오고 있고요. 바인. 그래, 원래 뽑기는 확정이야. 다른 게임들 알죠? 뽑기 얼마나 가혹한지. <laughs> 아, 맛있다. 음. 자, 그럼 드디어 뽑으러 갑니다. 지금 만나러 갑니다. 두둔둔. 써니야. 오케이. 업적 시공 전환에서 온 에스피 서... 와,
はじめまして、サニーです。偉大なる烈火王座の王座奉仕だよ。
이 정도로 예뻤어?
내가 왔단다.
야, 세팅 가자. 야, 세팅 간다. 잠깐만. 이거는 말리지 마라. 말리지 마라. 뭐 성능 필요 없어. 야, 성능 필요 없다. 가자. 와, 야, 바꿔 바꿔. 야, 바꿔. 자, 일러스트 먼저 한번 볼게요. 확대. 네. 일러 너무 이쁜 거 아니냐고 이거. 렙업 간다. 렙업 간다. 다 필요 없어. 그냥 그 무조건 돌파야.
この程 度じゃできない よ。
야, 가자. 와, 자, 써니야 가자. 삼촌이 밀어줄게. 응, 우리 조카 같아서 하는 말이야. 삼촌이 나름 이쪽 세계에서 갑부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있거든. 어, 그러니까 믿고 따라와봐. 자, 바로 갑니다. 바로. 야, 십육만 개 줄어들지가 않아. 계속 가자. 한 자리는 드시게나.
어제 저녁 여덟 시쯤.
바로 이게 야식과 게임이지 않느냐? 솔직히 이 게임 성우진은 진짜 따라올 잘 없다 진짜. 와, 죽이는데 목소리.
私のみたいなのは全然ベストじゃないんだよ。私はダメダメだからね。
자, 댓글 반응 구경해봅시다. 난리 났네. 막 귀엽고 이쁜 써니, 써니 최고. 우리 써니가 댓글 달았네. 단장님들 화이팅 이러고. 음, 좋아요 한번 누를게요. <laughs> 어, 진짜? 보호막 있는 애한테 불 붙이면 죽을 때까지 태운다는데? 샬롯 잘 가라? 어, 그 정도 세요? 진짜? 갓게임은 애정캐가 있냐 없나의 차이다. 와, 명언이네. 애정캐 너로 정했다. 써니 에스비. 야, 잠깐만. 야, 어, 제가 엘리샤를 참 좋아했었어요. 어? 과거형이 돼버렸어 벌써? 아니, 나 진짜 좋아해. 지금도 좋아한다고. 지금도 좋아하는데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변경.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내 마음속에 얘가 들어와 버렸어. 미안해, 엘리샤야. 엘리샤 또 우아한 매력 있지. 봐봐. 이거 와, 와우. What? 솔직히 말하자. 우리 써니 일러에서 어느 부분이 제일 예쁘다? 응? 여러분들의 취향 댓글 많이 부탁합니다. 아, 저는 신중하고 지금 되게, 되게 신중하는 거 보이지? 지금 내가 이 얘기를 하면 유튜브에서 정지가 되나 신고를 먹을 수 있나 없나 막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잠깐만 봐봐. 한 사람이 내, 내, 내 취향이라는 것도 있잖아. 내, 내, 내 취향, 내 말도 하기 전부터 벌써 막 이렇게 흥분하는데 잠깐만 좀 충격받지 마시고. 저는요, 배꼽. 자, 공격, 보스 공격, 전투 십육만, 아, 십육만 아니다.
ち ょうどよかった。
백육십만 간다. 야, 백육십만 보스야. 그거밖에 못 쳐? 우리 샬롯 단단하지?
하하하하 공격하라. 야호.
왜 이러는 걸까요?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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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자, 하나씩 열어봅시다 이제. 어? 열쇠 모자라네. 자, 일단 어, 어쩔 수 없이 도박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마르쿠스 연금대가 탁월하다고? 알았다. 정보원 고맙다. 자, 마르쿠스 연금대가 그나마 확률이 높다는 거 아니야. 확인. 오케이! 전성물이 나타났다고 해요. 자, 지금 의뢰는 벌써 백 퍼센트 달성이지만 나가도록 합니다. 좋아 좋아. 바로 이런 거지. 자, 엽니다. 오케이. 순수 악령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재화입니다. 제가 좀 마법형 영웅들이 많다 보니까. 자, 이제 열어볼 수 있겠네요. 자, 네 개 써서 두 개 다 열 수 있다. 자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중간에 거 두 개 다 열어. 계속 연다. 오케이. 세 개고요. 그리고 요르문 간드 제가 좋아하는 신발입니다. 주, 주워주고. 자, 그 다음 요거 하나만 엽니다. 요 정도. 자, 요 정도네요. 의뢰 달성. 와, 여러모로 먹방이다 오늘. 야, 템도 되게 잘 나왔고. 자, 오늘도 이렇게 야식과 게임을 함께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는 주말, 주말 맞지? 어, 어. 여러분도 <laughs> 맛있는 주말 되시고요. 고맙습니다. 굿바이!
보고 싶었어. 우리 추억이 말하고 싶지만 초라할 만큼.